아, 두근두근 설렌다. 드디어 학교에서 공부를 하게 되다니.
수키야, 나도 같이 들어가.
곰지야 왔어?
응, 교실은 어떤 곳일까? 수키야, 그렇게 가만히 있지 말고 문을 열고 들어가야지.
너무 긴장돼서 그래. 용기를 내서 문을 열어볼게. 아, 저절로 열린다. 자동문인가?
<laughs> 자동문은 아니고 선생님이 열었잖아. 우리 친구들 이제 교실로 들어가자.
우와, 책상이 엄청 많다.
은별아, 너도 들어와.
우리 친구들 이제 자리에 다 앉았나요?
네네, 선생님.
네네, 선생님.
토리랑 금지는 교실에 먼저 와 있었네요. 그럼 오늘 수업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수학책 팔 쪽을 펴도록 해요.
팔 쪽이면 숫자 팔을 찾아봐야겠다. 어디 보자.
어, 어, 여, 여기다, 여기.
팔 쪽. 선생님, 저 팔 쪽도 잘 펴져.
우리 수키 교과서도 잘 펴네.
아, 선생님, 곰지에게도 식은 밥 먹기예요.
<laughs> 곰지야, 식은 죽 먹기 말한 거지.
아, 곰지의 실수.
곰지야, 넌 잘할 수 있어. 내가 항상 응원할게.
그럼 우리 친구들 교실 속에 숨어있는 수를 한번 찾아볼까요?
이야, 수가 엄청 많은 곳을 찾았어요. 바로 시계.
곰지야, 정말 대단한 걸 찾았어. 동그란 시계 속에 수가 엄청나게 많아. 선생님, 여기도 수가 많이 있어요. 바로 사물함.
그렇지. 또 주변을 잘 살펴볼까?
선생님, 금지가 손들었어요.
이야, 손 들고 발표하다니 멋지다, 금지.
선생님, 수학 교과서 앞표지에도 숫자가 있어요.
금지도 잘 찾았어.
선생님, 이리로 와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aughs> 너무 많아서 다 셀 수는 없겠다. 절대로 내가 몰라서 그런 건 아니야, 친구들아.
연필은 한 자루, 두 자루, 세 자루 굴러가도 셀 수는 있지.
이야, 토리도 뭔가를 찾았어. <laughs> 내가 앉으면 부서질 것 같은 의자네. 의자가 네 개. 아, 근데 토리야, 수업 시간에는 가지고 노는 거 아니야. 아, 뭐라고? 아, 바로 세우는 중이었다고? 아, 그렇구나.
은별이의 꼬리가 살랑살랑 흔들려 반가운 걸 만났나 봐.
어머나 세상에, 은별이가 대단한 걸 찾았어.
어머, 정말이네. 칠판에 붙어있는 수를 찾았구나.
선생님, 칠판에 수가 더 있어요. 여기요, 여기. 일, 이, 삼, 사.
우리 교실 밖에서도 찾아볼까? 자, 조심조심 계단 내려오세요.
선생님, 제가 찾았어요. 계단에도 삼, 이.
예쁜 교실 앞에도 붙어있다.
곰지야 어디? 난 못 찾겠어.
<laughs> 수키야, 위를 올려다봐.
이야, 정말이다. 숫자가 저 꼭대기에 붙어있어. 곰지는 수찾기 대장.
<laughs> 뒤를 돌아봐. 또 있다.
저긴 일 학년 일반 교실인가 봐.
얘들아, 여기로 와봐.
이야, 신발장에도 숫자가 적혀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우리 주변에는 숫자도 많이 적혀 있고 셀 것도 참 많은 것 같아요.
맞아. 이제 차근차근 선생님과 함께 일 학년 처음 수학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자.
네, 선생님.
네, 선생님.